여기는 고흥의 외나로도의 염포항에 왔습니다. 이 바다 물결치는 출렁이는 바다도 보고요. 지금 해넘이를 보고 있습니다. 저 노을에 노을 바라기인 거죠. 노을을 바라보면 정말 아름답고 내 마음까지 고즈넉해집니다. 이 염포항에서 바라보는 노을 참 아름답고요. 이 고흥의 나로도의 또 아름다운 섬도 구경하고 여기 염포항에서 정착해서 파도치는 바다와 함께 해넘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지금 조금 있으면 노을이 아주 질 건데요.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이 염포항의 아름다운 모습, 이쪽으로 캠핑이 많이 와 있네요. 여기는 고흥의 외나로도 염포항입니다. 나로도는 외나로도와 내나로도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.